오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48장 17절부터 22절입니다. 창세기 48장 17절부터 22절 말씀 보겠습니다. 요셉이 그 아버지가 오른손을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은 것을 보고 기뻐하지 아니하여 아버지의 손을 들어 에브라임의 머리에서 므낫세의 머리로 옮기고자 하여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아버지여 그리 마옵소서. 이는 장자이니 오른손을 그의 머리에 얹으소서 하였으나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며 이르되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그도 한 족속이 되며 그도 크게 되려니와 그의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하고 그날에 그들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이 너로 말미암아 축복하기를 하나님이 네게 에브라임 같고 므낫세 같게 하시리라 하며 에브라임을 므낫세보다 앞세웠더라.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또 이르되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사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시려니와 내가 네게 내 형제보다 세겜 땅을 더 주었나니 이는 내가 내 칼과 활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서 빼앗은 것이니라. 아멘. 오늘은 엇갈린 축복의 손에도 순종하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보겠습니다. 요셉은 아버지가 오른손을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은 것을 보고 아버지가 실수한 것이려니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손을 잡고 에브라임의 머리에서 므낫세의 머리로 옮기며 말하죠. 아버지, 손을 잘못 얹으셨습니다. 다른 아이가 맏아들이니 그 아이의 머리에 오른손을 얹으십시오. 그러나 그의 아버지가 그렇게 하기를 마다하며 말하죠. 내 아들아, 나도 안다. 내가 무엇을 하는지 나도 알고 있단다. 므낫세도 민족을 이루어 크게 될 것이다. 그러나 그의 아우가 더 크게 되고 그의 후손은 민족들을 부유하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두 아이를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너의 이름으로 이렇게 축복하리라 라고 말하죠. 하나님께서 너를 에브라임과 므낫세처럼 되게 해주시기를 바란다. 이렇게 함으로써 야곱은 분명하게 에브라임을 므낫세 앞에 내세웁니다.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말합니다. 이제 나는 곧 죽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계셔서 내가 내 조상의 땅으로 무사히 돌아갈 수 있게 해주시기를 빈다. 너는 형제들 가운데 첫째나 다름이 없으니 내가 칼과 활로 아모리 사람의 손에서 빼앗은 산등성이 땅 세겜을 네게 선물로 주겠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 관찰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관찰하면서 우리는 두 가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첫째는 왜 이스라엘은 오른손을 에브라임에 왼손을 므낫세의 머리에 얹고 축복하는가라는 것이고, 둘째는 이스라엘이 요셉에게만 자신이 산 가나안 세겜 땅을 물려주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일까라는 것이죠. 먼저 이스라엘의 손을 엇갈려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축복하는 이유를 한번 살펴봅시다. 여러분, 누가 봐도 므낫세는 요셉의 장자입니다. 그리고 에브라임은 둘째 차자이죠. 요셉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요셉은 므낫세가 더 리더십이 있고 장자로서 갖추어야 할 모습들을 많이 갖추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셉은 아버지 이스라엘이 죽기 전에 이방인 아내에게서 태어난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아버지의 축복 가운데 언약의 후손으로 받아들여지고 하나님의 언약의 후손이 누리는 축복을 받기를 원했죠. 그래서 요셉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지금 아버지 야곱에게 지금 데리고 온 겁니다. 그런데 아버지 이스라엘은 오른손을 둘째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고 왼손을 장자 므낫세의 머리에 얹고 축복합니다. 요셉은 이 모습을 기뻐하지 않는다라고 17절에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죠. 요셉과 야곱의 차이가 무엇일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단지 육신의 눈으로만 보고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있는가? 아니면 이 세상의 기준과는 다른 영적인 판단 기준을 갖고 보고 결정하고 있는가? 영의 눈이 밝은 야곱에게는 둘째 아들 에브라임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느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둘째 아들 에브라임의 머리에 오른손을 얹고 축복하는 것이 지극히 당연한 하나님의 뜻임을 알고 있는 거죠. 반면에 영적인 눈을 뜨지 못하고 어두우면 어떻게 될까요? 아버지 야곱의 행동을 이해할 수 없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18절에 뭐라고 요셉이 말합니까? 아버지, 그리 마옵소서. 그때 야곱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여러분, 지금 야곱의 나이는 몇 살이에요? 147살입니다. 그러면 이때 요셉의 나이는 몇 살일까요? 50대 중반의 나이입니다. 그럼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돼요. 물론 요셉이 하나님과 함께하고 많은 것을 경험했다 할지라도 147년을 하나님과 함께 굴곡진 험악한 세월을 산 이 야곱의 그 신앙의 깊이는 따라가기가 많이 부족한 모습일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인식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의 깊이는 얼마만큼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거꾸라지고 넘어지고 굴곡진 그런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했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야곱은 말합니다. 내 행동은 즉흥적인 행동이 아니다. 내가 노쇠해서 착각해 눈이 보이지 않아서 착각해서 한 행동이 아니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은 육적인 자격 때문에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오묘한 섭리 가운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에게 주어지는 축복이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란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은 요셉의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축복하실 것인데 특히 에브라임을 더 귀하고 크게 사용할 것임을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고 고백할 것이라고 얘기합니까? 에브라임과 므낫세처럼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할 정도로 하나님은 요셉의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축복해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럼 우리에게 한번 적용해 봅시다. 지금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단지 육신의 눈으로만 보고 이성적으로 판단하고만 있지 않은가? 이 세상의 기준과는 다른 영적인 판단 기준을 갖고 행동하고 있는가? 여러분, 나 자신을 뒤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영적인 눈을 크게 뜨고 밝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바라보고 있을까? 아니면 영적인 눈을 뜨지 못하고 어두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깨닫지 못하고 나의 생각과 뜻과 판단과 이 세상의 가치 기준을 따라서 행동하고 나아가고 있지는 않는가? 중요한 것은 야곱이 어릴 때는 밝은 눈을 갖고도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했죠. 그래서 무엇을 따라 행동했어요? 내 욕심을 따라 행동했습니다. 반면에 이제 147세의 노령, 눈이 보이지 않는 육신이 쇠약한 이 야곱은요, 비록 육신의 눈은 어둡지만 이제 영적인 눈은 그 어느 때보다도 밝고 환하게 떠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내 육신의 몸, 나의 상황은 쇠약할 수 있지만 주 안에서 나의 영은 날마다 새로워질 수 있다라는 사실.
여러분의 신앙의 연수에 맞게 여러분의 신앙이 성숙하고 깊고 영적인 눈도 밝게 떠져 있는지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나를 인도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야곱은 요셉에게 마지막으로 세겜 땅을 넘기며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인데요. 21절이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또 이르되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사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시려니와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야곱이 지금 요셉에게 마지막 유언과 같은 말을 하죠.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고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이게 여러분 어마어마한 신앙의 유산입니다. 이 신앙의 유산을요, 지금 147년을 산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물려주고 있는 거예요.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이 부분은 대대로 우리가 남겨줄 신앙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야곱이 이렇게 신앙 고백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베델에서 만난 하나님 때부터 지금 죽음의 순간을 앞에 두고 있는 147세의 야곱의 모습까지 이 야곱은 확실하게 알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은 하나님이 신실하게 이루신다라는 신실하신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갖고 있는 겁니다. 나 자신은 죽어도 하나님이 하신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야곱은 갖고 있는 거죠. 내가 기도하는 것이 지금 내 앞에 이루어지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이루실 것이라는 이 신앙의 유산을 지금 야곱은 요셉에게 물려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야곱은 요셉에게 세겜 땅을 줍니다. 세겜은 야곱의 100크시타를 주고 세겜의 아들 하몰의 자손에게서, 아버지 하몰의 자손에게서 산 밭이기 때문이죠. 그 땅을 요셉에게 주고 요셉의 기업이 되게 합니다. 왜 야곱이 이렇게 했을까요? 자기의 손으로 얻은 세겜을 요셉에게 물려주며 야곱이 바라는 것이 하나가 있는데 그것은 요셉과 그 두 아들이 자신과 같은 소망을 품고 살기를 원한다라는 거예요. 자신과 같은 소망을 품고 살았으면 좋겠다.
여러분의 자녀들도 여러분과 같은 소망을 품고 살기를 여러분 원하십니까? 그것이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에 담겨져 있는 이 야곱의 신앙 고백입니다. 이런 아버지의 바람을 따라 요셉은 어디에 묻혔을까요? 세겜 땅에 요셉의 시신이 묻힙니다. 여호수아 24장 32절에 보면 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가져온 요셉의 뼈를 세겜에 장사하였으니 이곳은 야곱이 100크시타를 주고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자손들에게서 산 밭이라. 그것이 요셉 자손의 기업이 되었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무엇이 요셉 자손의 기업이 되었다고요? 야곱의 소망이. 여러분, 이것을 아셔야 돼요. 야곱의 신앙 고백이 요셉 자손의 기업이 되었더라. 야곱이 남겨줄 신앙의 유산은요, 자신과 같은 소망을 품고 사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잊지 마십시오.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이 신앙의 유산, 이 소망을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아름답게 물려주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이 사실, 하나님의 피값으로 산 이 새하늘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하신 것을 반드시 우리를 통해서 이루신다는 그 사실을 여러분, 우리는 확실히 믿고 소망하며 기도하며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아무쪼록 성숙한 신앙은 하나님의 뜻이 내 뜻보다 앞서는 것이 아니라 겸손히 하나님의 뜻 앞에 내가 내 뜻을 내려놓고 순종하는 것임을 여러분이 마음속 깊이 새겨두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소망을 두면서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우리 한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합시다. 이제 내일 모레면 새생명 축제가 있습니다. 제가 어제 정말 이렇게 반가운 소식을 들었는데, 우리 교회에 이제 새 가족이 있는데 그 새 가족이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걸 제가 들었어요. 우리 새 가족이 다른 새 가족을 이번에 새생명 축제에 데려오려고 지금 기도하고 있는데 온다고 그랬다고. 그러니까 이제 제가 기도하면서 주님 너무나도 반갑습니다. 새 가족이 새 가족을 이끄는 그런 은혜를 하나님이 주시려고 한다라는 그런 은혜의 말을 듣고 참 하나님 감사하다라는 이렇게 기도를 하면서 잠자리에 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십니다. 이것을 여러분 굳건하게 붙잡으시고 나를 통해서 새생명 축제가 생명의 축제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1분 동안 우리 새생명 축제를 위해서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